이번에는 화천군 사내면 사창리로 왔습니다. 여기는 전에 이십칠 사단이 있었던 곳으로 알고 있는데요. 역시나 사람들은 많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한복판에 있어도 차가 많이 오지도 않습니다. 없어요. 사람이 없어. 어, 확실히 사람이 없다 보니까 임대도 있습니다. 이 건물이 다 그냥 텅 비어있는 것 같은데, 아, 여기도 비어있네. 여기도 뭐 술집 비어있는 것 같고.
화천 사창리도 양구랑 크게 다를 건 없었습니다. 빈 상가가 엄청 많았어요. 이 층은 거의 공실이라고 해도 무방합니다. 상가들은 거의 일 층만 문 열었고 일 층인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임대난 곳도 많았습니다.
사창리 버스터미널입니다. 여기 사창리에서 시외로 나갈 수 있는 버스터미널이 여기에 있어요.
버스터미널은 양구가 압승입니다. 아, 이렇게 작을 줄 몰랐어요. 옛날 팔십 년대 보는 버스터미널이 그런 느낌이었고,
우리 종현 생일이래요 하면서 화천 이디야 커피 강원 사내점 십오 사단 승리부대 국군장병 방문 시 일 인 일 음료 제공이래요. 대단하신 분이네, 팬분들이. 내 팬들은 뭐하냐, 구독자 새끼들. 맨 나만 욕할 줄 알지, 개씨 새끼들. 십오 사단 출신은 안 되나? 나 십오 사 출신인데?